어색하신 것 같아요. 네. 화이팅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시죠. 화이팅 한 번만. 네. 자, 영동군-안산시!
홍보 영상에도 나와 있듯이 혁신도시 70만 안산시와 우리 영동군이 자매결연 협약을 맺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환영을 드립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우리 군을 이렇게 자매 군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모든 것을 해주신 우리 이만근 시장님과 우리 국장님들, 구청장, 보건소장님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안산시도 역사적인 가치를 좀 갖고 있는데요. 단원 김홍도 선생님, 성호 이익 선생의 도시로서 역사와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천년 역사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어색하신 것 같아요. 네. 화이팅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시죠. 화이팅 한 번만. 네. 자, 영동군-안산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찬은